오늘 만나보실 모델, 렉서스의 최고급 쿠페죠. LC500인데요. 하이브리드를 비롯해서 8기통 자연흡기, 이렇게 두 가지 powertrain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사운드, 네, 최근에는 downsizing 엔진도 많아졌고 6기통 엔진으로 500마력, 600마력 이상 뽑는 차들도 있지만 감성 측면에서 여전히 8기통은 대단한 경쟁력을 보여주는데요. 자, 오늘 만나는 LC500, 사실 이런 환경에 어울리는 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성능 어떻게 나오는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근데 아쉬운 게 오늘 테스트 2일차인데 내일까지 <laughs> 비가 온답니다. 그래도 멋진 디자인부터 볼까요? 렉서스의 보석이라 불렸던 SC430은 고급 컨버터블이었습니다. 성능이 특출난 편은 아니었지만 적당한 운전 재미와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좋았는데요. 이후 렉서스는 ISF를 통해 고성능을 지향하죠. 그러나 BMW M3, AMG C63 등과 견주기엔 성능이 다소 버거웠고요. 그러다 슈퍼카 LFA를 만들면서 고성능을 지향합니다. 한정 생산됐던 모델이었죠. 그보다 중요한 것은 그 이후부터 렉서스 자동차의 성능이 매우 좋아졌다는 점이죠. 특히 시속 200km/h 이상에서의 초고속 주행 능력이 향상됐는데요. 이후에 렉서스는 향상된 기술을 바탕으로 고급 쿠페와 컨버터블을 기획하는데, 그것이 바로 코드명 G100이라고 불리는 LC입니다. 본격적인 성능보다 고급화를 기반에 두고 만들어진 모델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은 5년 만에 페이스리프트된 버전이죠.
물론 변화는 소소해요. 전면부에는 렉서스의 상징인 스핀들 그릴을 시작으로 날카로운 헤드램프가 존재감을 표현합니다. 후드를 향해 수직으로 그려진 캐릭터 라인도 공격스러운 느낌을 잘 살려주고요. 램프 한쪽도 나름대로 세련되게 꾸며 시대에 뒤떨어지는 느낌을 주지 않습니다. 측면 바디라인이 멋지죠? 컨버터블보다 쿠페의 라인이 조금 더 멋집니다. 전진감도 잘 느껴지고요. 휠 디자인도 달라졌죠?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변경된 단조 휠인데 국내 사양은 21인치가 기본입니다. 해외에서는 20인치부터 팔리고요. 타이어는 미쉐린 파일럿 스포트 5S를 사용하는데 고성능 타이어 중에 하나죠. 사이드 스커트도 멋스럽게 또한 우아하게 디자인되어 이 차가 여느 고성능 모델과 다른 고급 쿠페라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후면에서 존재감을 보여주는 것은 테일 램프인데 입체감을 느끼게 구성돼서 만족감이 높았고요. 트렁크 오픈 버튼을 못 찾으시겠다고요? 여기에 조그맣게 있으니까요. 나름대로 멋을 부린 범퍼의 디자인도 좋았고 전면에서 흘러온 그 라인을 잘 처리해서 리어까지 연장시켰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습니다. 머플러는 하단에 위치하는데 제법 멋스러운 배기 사운드를 뽑아주고요. 역시 V8 사운드는 환상적이죠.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적절히 어우러지게 디자인한 것이 바로 렉서스 LC입니다. 인테리어는 딱 렉서스 스타일입니다. 그래도 LFA로부터 물려받은 계기판을 통해 스포티함을 보여주는데 커다란 타코미터를 중앙에 배치시킨 점이 좋죠. 엔진의 회전 영역을 쉽게 볼 수 있으니까요. 주행 모드 변경에 따라 살짝 분위기도 바꿔주고요. 모드 설정 때는 중앙부에 있는 링도 움직입니다. 이건 이전에 IS, F 스포트 때도 있던 기능이죠. 대시보드를 감싼 소재를 비롯해 렉서스가 추구해온 고급화의 진수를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LC입니다. 스티어링 휠의 크기도 무난하며 손에 잘 잡히고요. 주행 모드 변경은 우측에 있는 다이얼을 사용하며 TCS나 자세 제어 장치를 끌 때는 좌측의 것을 사용합니다. 센터 디스플레이에도 변화가 생겼는데 드디어 터치를 지원합니다. 터치를 사용하기 위해서 조금 더 앞쪽으로 당겨 달았고요. 애플 카플레이를 무선으로 쓸 수 있는데 국내 사용자가 많은 안드로이드 오토는 유선만 가능합니다. 아쉽죠? 엔진 스타트 버튼이나 공조장치 등의 조작감은 좋았고요. 다만 에코 기능을 사용할 때 공조장치 성능이 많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겨울에 조금 춥다는 얘기예요. 또한 시트의 히팅 또는 스티어링 휠 열선 기능을 사용할 때 별도의 버튼을 눌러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변속 레버의 조작감은 좋지만 처음에 조작할 때 조금 익숙해질 필요가 있고요.
사운드 시스템은 13개의 스피커를 갖춘 마크 레빈슨 제품인데 고급 세단 LS급만큼은 아니었지만 나름대로 좋은 수준의 음질을 들려줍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렉서스의 마크 레빈슨 수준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좌석은 편합니다. 시트가 정말 편했는데요. 그 덕분에 장거리 운전을 할 때 매우 유리했죠. 이번 테스트를 진행하며 약 900에서 1000km 정도를 달렸는데 불편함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헤드룸도 무난하고 다만 해외 사양처럼 블루 컬러의 시트 등을 추가적으로 선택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뒷좌석도 있는데 사실 형식적이죠. 타고 내리는 것도 다소 불편하기 때문에 보조 화물 수납 공간 정도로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트렁크를 볼까요? ADAS도 나름대로 잘 들어갔지만 ACC를 사용해 앞차와의 거리를 조절하는 기능이 조금은 서툴게 느껴집니다. 보수적인 렉서스라고 해도 최신 트렌드 정도는 맞춰주면 좋겠죠. 또한 후방 카메라도 화질을 업그레이드하면 좋겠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상당히 매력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서킷보다는 도심에 조금 더 잘 어울리는 디자인인데 고급 쿠페로서의 멋스러움 잘 살아나서 상당히 좋고요. 오늘은 스포츠 모드 정도로 한번 달려보죠. 정말 아쉬운데요. 오늘 기대를 좀 많이 했었는데 아쉽게도 이 차가 갖고 있는 성능을 모두 뽑아 쓰는 데는 제한이 따릅니다. 그래서 기본 밸런스 정도만 보기로 하고요. 자, 일단 powertrain 앞서 소개해드린 대로 V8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배기량은 5리터입니다. 최고 출력은 477마력이에요. 7000rpm을 전후하는 시점에 나오게 돼 있는데, 그래서 RPM을 쭉 올려서 후반으로 갔을 때 싹 하고 밀어주면서 이 대배기량 엔진 그리고 고회전 지향 엔진이 보여주는 그 매력 잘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laughs> 노면 온도도 살짝 낮은 조건이고 비가 지금 많이 내리다 보니까 <laughs> 저속에서도 차가 쉽사리 미끄러지네요. 최대 토크는 55.1kg/m. 그래서 수치적으로 보면 사실 이것보다 뛰어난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타는 차도 이것보다 출력 그리고 토크가 더 높긴 해요. 그러나 순수한 성능뿐만이 아닌 고급 쿠페로서 보여주는 그 안락함, 그 점이 바로 지금 타고 있는 이 LC500의 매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10단 변속기를 달고 있어요. LS에서도 사용을 했었는데 LC에서는 조금 더 빠른 능력을 보여주고, 이번 모델에서는 나름대로 소소한 것들을 개량해서 조금 더 고급 쿠페지만 스포티한 매력을 낼 수 있도록 세팅을 했는데요. 그 중에 가장 큰 변화가 뭘까요? 네, 자세 제어 장치를 오프시킬 수 있습니다. 기존까지 렉서스는 매우 좀 보수적인 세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자세 제어 장치를 끌 수 없었거든요. 그러나 이번 모델에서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드디어 자세 제어 장치를 <laughs> 끌 수 있도록 했죠. 야, 근데 지금 <laughs> 너무 미끄러지니까 이게 사실 차값도 비싸거든요. 1억 8,170만 원인데 처음 시작하는 구간에서는 <laughs> 앞쪽으로 understeer 나오면서 쭉 미끌려 나갔고, 코너에서 가속 페달을 밟으면 이 토크 자체가 상당히 플랫하게 나오긴 하지만 토크가 그래도 55.1kgfm잖아요. 순간적으로 뻗는 것이 아니라 그 같은 토크가 밑에서부터 쫙 하고 올라오는 타입인데, 가속 페달을 부드럽게 터치하는 것만으로도 저 RPM에서 토크가 충분하다 보니까 그렇네요. 자, 제가 마른 노면에서도 잠깐은 테스트를 할 수 있었거든요. 그때 엔진이 뻗는 느낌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7000rpm 부근에 들어섰을 때 이때 사운드가 상당히 매력적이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차량의 미끌림이 많아지다 보니까 steer 특성을 파악하기 좋은데 기본 성향은 약한 understeer를 바탕으로 합니다. 물론 후륜구동 모델, 거기에 출력이 충분한 엔진을 탑재한 만큼 가속 페달 터치에 따라서 리어 휠을 자유자재로 흔들 수 있고요. 지금은 노면 뮤값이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 리어가 잘 빠지는 모습인데, 마른 노면이었다면 생각보다 좋은 성능을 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타이어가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브리지스톤 제품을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미쉐린의 파일럿 스포츠 5S를 사용합니다. 자, 5S가 RE 타이어, 애프터마켓용 타이어로는 공식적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OE 타이어로는 몇몇 모델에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요. 가령 애스턴 마틴 DB12를 비롯해서 지금 타고 있는 렉서스 LC도 이번에 미쉐린으로 갈아탔습니다. RE 타이어가 나오면 아마도 이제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지금까지는 이 시장에서 컨티넨탈의 스포츠 컨택 7이 가장 좋은 점수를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이 미쉐린도 그 성능을 넘어서고자 계속 튜닝을 하고 있으리라 예상을 해봅니다. 그 안정감이 좋아서 속도감을 그렇게 크게 느끼지 못했는데, 그래도 좀 전에 <laughs> 시속 180km를 넘어섰거든요. 네, 비가 오는 상황이니 조금 더 안전에 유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상주행을 할 때가 사실 중요해요. 만약에 순수하게 최고 성능, 서킷에서의 랩 타임만 고려를 했다면 굳이 이렇게 비싼 고급 쿠페를 살 필요는 없을 테니까요. 자, 경쟁 무대를 꼽자면 BMW 8 시리즈를 비롯해서 S클래스 쿠페, 이제 이와 같은 고급 쿠페들이 사실상 경쟁 타겟에 있는데, 렉서스는 도심에서의 편안함, 이 부분에 조금 더 강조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승차감이 매우 좋은 편이에요. 일상 노면에서 주행했을 때 이 강하게 들어오는 쇼크, 그리고 짜잘하게 치고 들어온 쇼크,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서킷의 연석을 밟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가 불안정하게 너무 예민하게 튀는 그런 성향을 보여주지 않아서 좋습니다. 그리고 장거리를 저희가 이제 이동을 했잖아요. 다른 것보다 정말 편했거든요. 제가 중간에 오는 도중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내 차도 빠르긴 한데 야, 진짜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이런 거라고 했지만 무려 1억 8천만 원짜리예요. 자, 그리고 특징이 있어요. 뒤축에 LSD가 들어가 있는데 토스엔 방식을 쓰고 있고, 덕분에 traction 확보 부분에서 약간이나마 이점을 보여줍니다. 좀 전에 속도가 좀 올라간 상황이라서 정말 예상을 못했거든요. 지금 이런 상황이라 RPM을 제가 지금 5000 RPM 이상을 지금 못 쓰는 상황인데, 정말 날씨가 한스럽습니다. 자, 근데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편안함, 그것이 바로 LC가 지향하는 점이고, 근데 그 편안함 때문에 스포츠성이 많이 희석됐을 것으로 예상을 했지만 생각보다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발진 가속 또한 제동거리 측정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차를 한 번 더 섭외해서 오늘 나머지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지난번에 확인을 못했던 고속주행 능력 한번 볼까요? 그래도 477마력 엔진, V8 엔진이 탑재된 만큼 고속에서도 어느 정도 경쟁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자, 가속해 볼까요? 오, 변속기 반응 빠릅니다. 그리고 툭툭 쳐주는 게, 야, 거의 ZF 변속기랑 맞먹는 정도 수준? 네. 예전에는 렉서스가 이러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매 변속때마다 박진감 있게 차체를 울릴 정도로 강한 쇼크로 쳐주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와, 확실히 요즘 렉서스 달라진 게 안정감이 대단히 좋은데요. 지금은 경사로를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속도를 임의적으로 낮춘 상황이지만, 다시 가속해 볼까요? 이야, 시속 250km를 돌파한 상황이죠. 대단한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지금 좀 전에는 도로에 새들이 있어서, 근데 제동력도 좋아요. 자, 그럼 지금 제동 시스템을 작동시켜 본 김에, 제동 성능 한번 볼까요? 테스트 결과 36m가 나왔고, 저희가 계속 시험을 반복하더라도 36m 중반 정도를 마크했습니다. 최장이 그래요. 평균적으로는 36.3에서 4m 사이니까 이 정도면 신뢰할 만한 제동 성능을 갖고 있음이 잘 나타납니다. 또한 브레이크 페달을 조작할 때도 힘이 많이 들지 않았고, 초반부터 후반까지 리니어한 그 반응성으로 조작할 수 있기 때문에 서킷과 같은 환경을 비롯해서 이 스포츠 주행을 하더라도 전혀 불편함 없는 다루기 쉬운 그런 능력을 보여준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이 렉서스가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렇게 만들었을지. 오늘은 실제 속도 기준 약 260km 정도. 오늘도 노면이 약간 젖어 있거든요. 조금 전까지는 사실 눈도 내렸기 때문에 욕심을 내진 않을 텐데, 그래도 V8 엔진을 탑재한 고급 스포츠카답게 쭉쭉 뻗는 능력을 잘 표출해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발진 가속 성능도 궁금해지는데요. 한번 볼까요? 엔진 파워를 최대한 이끌어 썼지만 5.16초를 넘어서지는 못했습니다. Launch control을 쓴다고 쓰긴 했는데 아쉽게도 이후부터 이 타이어의 슬립량이 많아졌거든요. 오늘 노면 컨디션, 정확히는 이제 약간 수분도 있는 상태이고, 그래서 이 휠 스핀이 조금 더 부각되는 그런 아쉬움이 있는데, 조금 더 좋은 컨디션을 낸다면 0.2, 많게는 0.3초 정도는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참고로 팁을 드리자면 고속주행을 할 때 스포츠 플러스보다는 스포츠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스포츠만 하더라도 이 매 변속 때마다 빠른 변속으로 약간의 쇼크가 있거든요. 플러스에서는 그런 점들이 약간 더 강해지는 만큼 시속 200km 이상을 넘어선 상태에서는 그 빠름이 약간의 불안감을 조성하는 요소가 되는 만큼, 가끔은 이제 모든 분들이 막 스포츠 플러스 항상 빨리 달릴 때는 최고 이 셋업 설정을 한계까지 끌어올려서 쓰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더 안전한 환경을 위한다면 오히려 노멀 또는 스포츠 정도에서 타협하시는 것, 그것이 현명한 선택이죠. F스포트 버전의 ES300H를 타면서도 핸들링에 굉장히 감동을 했었잖아요. 지금 그 수준을 넘어섭니다. 자, 지난번 서킷에서 빗물에서 <laughs> 열심히 달렸었는데 오늘은 짧게 핸들링 코스를 한번 돌아보죠. 지금은 노면이 조금 젖어 있어서 긴장을 하면서 타고 있는데, 자, 스티어링 휠 돌릴 때 약간 understeer, 하지만 이 정도면 거의 뉴트럴로 봐도 좋을 정도로 운전자의 요구를 기가 막히게 잘 수용해주고 있습니다. 매우 청직한 핸들링, 타이어의 그립도 존그립이 매우 이제 여유있게 튜닝됐다고 생각되진 않는데 그래도 역시 이름값은 해냅니다. 앞서 제가 멘트를 할 때 미쉐린의 파일럿 스포츠 5S라고 말씀드렸죠? 네, 정정하겠습니다. 공식 명칭은 파일럿 스포츠 S5입니다. 이번부터 바뀌었어요. 슈퍼카 LFA까지는 여건상 많은 분들이 이제 접근하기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성능은 그거보다 조금 낮긴 해도 아마도 그러실 겁니다. 에휴, 이 돈이면. 근데 막상 타고 있으면 적어도 돈값은 한다고 생각이 되네요. 타기 전과 후가 좀 많이 달라지는 그런 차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타기 전에는 저 돈이면 911이 낫지 않겠어? 물론 911 좋죠. 근데 우리가 일상에서 탔을 때 훨씬 더 편하고, 그러면서도 희소 가치도 있어요. 1년에 연간 이제 20대 미만으로 팔리잖아요. 누구나 그럴 겁니다. 저 돈이면 살만한 차들이 많다고 생각하니까요. 근데 이 차만이 갖고 있는 매력을 대신할 수 있는 차는 없습니다. 단언컨대 없습니다. 아쉬움이 있다면 가격대가 좀 애매하긴 해요. 한 실제 구매가 기준으로 한 1억 한 6천 정도 전후? 그 정도만 되면은 이상적일 것 같은데. 네. 자, 그리고 지금은 승차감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상하 움직임 매우 부드럽게 잘 잡아주는 상태고요. 아우, 서스펜션도 부드러워요. 야, 예, 카메라들이 붙어 있어서 잡소리를 들려주지만, 야, 이거 영상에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연속된 요철로 여기서 이 서스펜션 탄력성이 떨어지면 카메라상으로도 보입니다. 막 덜덜덜덜 떠는. 근데 옆에서 승객이 자고 있을 때 이 소리 때문에 잠은 깨겠지만 이 움직임에 의한 진동에 의해서 깰 일은 없겠네요. 그리고 지금 가볍게 과속방지 턱을 넘고 있는데 이것도 대단합니다. 프론트 서스펜션 그리고 리어가 떨어질 때 마치 multi-chamber 에어 서스펜션을 쓰는 것처럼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잡네요. 자, 그러면 지금 타고 있는 LC 어떤 소비자분들께 어울릴까요? 서킷을 가거나 혹은 winding road에서 빠른 주행을 즐긴다면 전혀 어울리지 않는 차입니다. 도심에서 고급스럽게 그리고 출퇴근을 즐기면서 장거리 주행을 하거나 때로는 서킷에서 달려도 충분히 받아줄 만한 포텐셜은 갖고 있으니까 일상에 조금 더 비중을 두고, 또한 이 렉서스의 장점은 바로 내구성이죠. 그래서 다른 스포츠카들처럼 잦은 정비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LC가 갖는 최고의 매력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지 않은 전문직 분들이 일상과 또는 개인의 여가를 즐기는, 거기서 스피드를 약간 추구한다, 이런 컨셉으로 접근하면 가장 최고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가격적인 측면으로 놓고 보면 저렴하다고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성능만 바라본다면 더더욱 그렇겠죠. 하지만 이 차의 컨셉을 정확히 알고 접근할 수 있다면 만족감이 매우 높아지게 되겠죠. 그래도 이번 모델에서 터치 패널도 생기고 나름대로 이 성능 부분을 개선해 내므로써 기존 모델 대비 조금 더 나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현세대 LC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만난 렉서스 LC, 이 차만 만나면 비가 내리고 눈이 내립니다. 그래도 한 가지만은 확실하게 알겠네요. 911보다 월등히 편하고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일상에서 거의 S클래스라고 얘기하기는 뭐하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일상에서 만날 수 있는 프리미엄 중형급, 가령 이제 안 믿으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네시스 G80보다도 편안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제공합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는 더 많은 돈을 들여서 고급 쿠페를 구입하시는 것이기도 하고요. 네, 오늘은 정말 편하고 하지만 때로는 박진감 있게 또한 감성적인 부분, 특히 사운드 측면에서 영혼을 울리게 만드는 렉서스 LC500을 만나봤습니다. 하이브리드 버전도 있지만 당연히 V8을 선택하는 게 답일 것 같네요.